Good morning. Hello. 제가 탱크탑이나 튜브탑 같은 거 입을 때 어깨 끝 안 보이게 뭐 입냐고 물어봐 주시는데 보통 누브라는 요렇게 씁니다. 리무브랑 베리시를 제일 잘 씁니다. 원래 이 리무브가 올리브영에 있어가지고 워낙 접근성이 좋아서 그 올영 갔다가 저도 처음에 알게 됐는데 진짜 그 색깔도 다양하고 크기도 다양하고 그 접착 비접착도 다양하고 해서 고를 수 있는 게 많아서 되게 좋아하고, 그 베리시는 이거는 좀 더 얇은 느낌이에요, 끝에가. 그래서 아마 더 자연스럽게 좀 되는 걸 원하시는 분들한테 추천해요. 셋 다 고루고루 돌려가면서 쓰고 있어요. 야, 준비 완료. 하나를 말씀드리자면 제가 또 플리마켓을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지금 <laughs> 여기는 발리고 <laughs> 세부 사항들이 어저께 바로 확정돼가지고 그냥 빨리 공유해드리는 게 또 영상 올라가는 일정상 맞을 것 같아서 한번 공유를 해드릴게요. 이번에도 똑같이 온라인으로 진행을 하려고요. 오프라인은 제가 아직 뭔가 만날 준비가 안 돼가지고 마음에 온라인으로 또 진행을 하게 됐어요. 가격대는 최소 한 500원부터 최대 3만원까지 딱 준비를 했거든요. 아마 3만원짜리 품목이 한 개뿐이어가지고 대부분의 상품을 거의 몇천 원 아니면 최대 10,000원 정도 사이에서 구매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100개 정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다 보여드리기는 좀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궁금해 하실 수 있는 것들 위주로 보여드릴게요. 이번 플리마켓은 새 상품이 조금 있어요. 첫 번째는 킨도 살몬의 캐시미어 싱글 오버핏 코트 버터입니다. 딱 지금 날씨가 추워지니까 겨울 전에 딱 하나 준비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마 여기에 사람이 제일 많이 몰릴 것 같아서. 그 다음에 또 우제라는 브랜드의 프리스틴 coated cotton drape 셔츠 드레스 M 사이즈, 이거는 10,000원에 제가 올려놨습니다. 제가 한때 정말 잘 입었던 모먼이라는 브랜드 chino long 스커트 베이지 스몰 사이즈, 이것도 새 상품인데 10,000원에 올려놨어요. 그 다음에 또 킨도 살몬의 실크 cowl neck 블라우스 glow 베이지 컬러, 이것도 새 상품인데요. 이거 비닐 포장과 태그는 없거든요. 이게 좀 보관하느라 구겨진 상태로 갈 거예요. 가방들도 있습니다. 가방들은 새 상품은 아닌데 첫 번째로 드파운드의 푸들백 아이보리 컬러 3,000원에 제가 올려뒀고요. 로사케이 브랜드의 까바스 모노그램 토트 X small yellow는 7,000원에 올려둡니다. 페니 백팩도 블랙 사이즈로 10,000원에 올려두고요. 베이루트라는 브랜드의 클래식 편락 백팩, 요거 블랙 사이즈 인기 많았던 것도 10,000원에 올려둡니다. 그 중요한 참여 방법은 이번에도 저는 콜렉티브 어플에서 진행을 합니다. 1차 때 예상보다 진짜 많은 분들이 몰리는 바람에 저희가 조금 미흡한 부분이 있었죠. 사실 제 구독자 수나 조회수를 기반으로 대략 한 이 정도의 인원이 참여하지 않을까 추정을 해서 그보다 살짝 웃돌게 준비를 했었는데 거의 이 정도의 인원이 관심을 갖고 참여해주셔서 저도 많이 놀랐어요. 그래도 불편했을 텐데 다시 한번 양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좀 더 개선된 환경에서 모시겠습니다. 그동안 콜렉티브도 좀 지속적으로 앱 환경을 개선해 왔기 때문에 좀 더 안정적인 상황에서 구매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혜택은 동일하게 유지합니다. 배송비는 이전처럼 무료입니다. 제품 가격만 결제하시면 돼요. 1차 때 참여해분들은 아시겠지만 앱스토어에서 콜렉티브를 어플 다운로드 후 가입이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미리 가입해 두셔야 참여가 수월하다는 점 잊지 마세요. 밑에 더보기에 제 페이지 링크가 있으니까 제가 앞에서 소개했던 품목들을 포함해서 전 품목을 미리 보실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시간, 플리마켓은 10월 6일 금요일 오후 6시입니다. 저녁 6시에 상품들이 일괄 구매 가능하게 오픈될 예정이에요. 10월 6일 금요일 오후 6시. 플리마켓 관련된 공지사항이나 안내사항은 이 영상 고정 댓글로 제가 알려드릴게요. 오픈 전에 여러 명이 앱에 동시에 몰리면 앱이 조금 버벅일 수 있거든요. 저와 콜렉티브 팀이 최대한 빠르게 상황을 확인해서 안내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참고로 중복 결제 관련해서 좀 안내를 해드리면 여러 구매자가 같은 상품을 동시에 결제하고자 할 때 일시적으로 상품이 결제될 수 있어요. 이 경우 최초 결제자를 제외한 후순위 결제자들은 자동으로 결제가 취소되는 점 참고해주세요. 중복 결제는 지난번에 보니까 한 넉넉히 2시간 정도면 정리되더라고요. 중복 결제 마무리 또한 고정 댓글로 안내드릴게요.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문의주세요. 전 이제 친구가 나오면 밥을 먹고 우붓으로 갑니다.
배, 상큼한 배? 응. 망고스틴 맛 배? 그 뭔가 <laughs>
뭔 말인지. 망고스틴
망고스틴 맛 배?
딱 그거다.
너무 예쁘다. 발리는 짱구다.
확실히 느꼈어. 왜 사람들이 짱구짱구 하는지.
가볼까요? 뭘 먹을까? Mint chocolate and mango mint. 미쳤다.
아니,
사이즈가 왜 이렇게 작아? 이게 보통 사이즈 아니야? 호텔에서 셔틀 같은. 좋은 향기 난다. 응?
So you can order a room service, spa.
이건 또 저렴하네.
우리가 너무 비싼 데를 많이 먹어.
간다.
아, 좋아. 드디어 Hanging Gardens of the 발리. 이거 열린다, 열린다. 오, 뚫린다, 뚫린다. 와, 화장실. 우와. 욕조가. 그리고 아까 봤던 곳. 그리고 이렇게 풀이 하나 딸려 있어요. 자자자. 이거 너무 좋다. 아, 여기 전반적으로 향이 너무 좋아가지고. 옷은 살 수도 있는 이런 것들. 다 키도 요것도 다 여기 로고인가 봐요. 사이즈도 많다. 타마릴로? 와, 저건 처음 본다. 네.
Same. The length is the same. We don't have longer.
저 중간에 외국인 자연스럽게 껴있는데. 맥주는 빈땅이지. 실화인가요?
아저씨? 나의 화려한 조명.
코코넛인데? 밥이랑 먹나봐. 두부세요. 이거 뭘까? 초코, 뭐야? 바닐라야? 무슨 맛이야? 초코 바닐라. 코코넛 바나나 바이트. 올리하다 먹어?
이거 시키고 막 이런 것도 사이드로 시켜도 된다 했어.
아, 그래?
안녕. 너무 멋있다. 와, 너무 울창해서 광각이 아니면 안 담겨. 우와, 여기 되게 낮은가 보다. 물깨시네요. 겉면이면 좀 더 맛이 어때? 그냥 기본이랑? 면이 더 맛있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맛있겠다리, 맛있겠다리.
Thank you. 아, 더 머무르고 싶으면 싸게 해준대. 근데
You're so star.
알겠다. 커피콩이네? 우와. 파인애플?
Tartar, please.
와우. 상관없어요?
Okay, but that is side, guys. You can say mix and see here.
두 개 섞인 것 같아, 간장. Good morning. 와. 야. 잘라볼까? 응. 무슨 맛일까? 무슨 망고 있습니다.
길었던
Oh, you have to like yes.
You
You can go first.
First, and then we dry it, so they will be look like this. If you want to try, you can try it.
That one that is hot chocolate. This one.
그럴 수도 있어. 이거 겁나 달게 하고. 여기가 이런 거리라서 그.